이 부분이 나중에 떨어지게 되면 이 안으로 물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떤 공법을 쓰냐면, 안녕하세요, 지어줌즈의 원유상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는 곳은 평택 현장인데요. 평택에서는 오늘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 외부에는 외단열 스카이텍을 마무리했고요. 내부에서는 전기공사, 배관공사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주택에서 가장 중요한 이 층 욕실을 방수를 했는데, 저희가 방수하는 공법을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이 공간이 욕실 공간인데 시트로 이렇게 일 차 방수를 했는데, 이 안에는 합판이 있고 합판 위에 프라이머를 도포를 하고 거기에 시트 방수를 했는데, 시트 방수도 여러 공법이 있습니다. 이 시트를 띄워서 이 부분만 열로 붙이는 공법이 있는데, 저희는 얘를 다 붙입니다. 붙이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공간이 없죠. 만약에 떨어져 있으면 여기에 만약에 찍혀서 물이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물은 퍼지기 때문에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방수가 깨진 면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면을 전체 붙이게 되면, 여기가 찍히게 되면 이 부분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전체 물이 흘러 내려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택한 공법이 이렇게 시트로 해서 위에서 보시게 되면 시트를 이렇게 붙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가 떠 있지 않기 때문에 방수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화장실에서는 가장 문제 생기는 게 물이 침투가 됐을 때 이런 코너 같은 데로 어, 물이 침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 여기까지 올리고 이렇게 덮는 방식으로 이렇게 시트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관을 설치하고 시트를 이렇게 감싸게 되면 이 부분이 나중에 떨어지게 되면 이 안으로 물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떤 공법을 쓰냐면 얘는 이렇게 빠집니다. 예, 이렇게 빠지는데 일 차적으로 이렇게 사각형의, 사각형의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일 차 파이프 안에 얘를 집어 넣습니다. 그래서 파이프 내경 안에 얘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 파이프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 차적으로 얘를 잡아준 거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꽂는 이유는 뭐냐면 만약에 몰탈층에서 물이 침투가 됐을 때 전체적으로 물이 번지지 않고 요 사이로 빠지게끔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런 공법을 쓰는 겁니다. 요렇게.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가 난방을 하거든요. 난방 배관을 하고 나서 보호 몰탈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또 이 차 방수를 합니다. 이 차 방수를 하고 나서 타일 공사를 하기 때문에 방수층이 깨져서 이제 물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 이제 일 차 방수에서 물이 이쪽으로 침투를 해서 이쪽으로 빠지게끔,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그런 공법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이제 요 공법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열린 이제 물이 빠지게 이렇게 해 놓는 거죠. 그래서 목조주택은 외장도 중요하지만 내부에서 이 화장실 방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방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집 수명이 좌우되는 거기 때문에 방수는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시공하는 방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목조주택에서는 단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물, 나무기 때문에 물 침투를 잘 관리를 하게 되면 이 집의 수명은 굉장히 오래가고 튼튼한 컨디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쓰는 그런 부분에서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여러분이 집을 지으실 때 뭐 기초, self leveling 다 중요하지만 방수, 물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시공하는 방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어줘 홈즈의 원유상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